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윗글의 서술 방식으로, 윗글의 서술 방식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찾아볼게요. 논의된 내용을 종합하여 새로운 문제를 제기하고 있다. 무슨 새로운 문제요? 무슨 새로운 문제? 무슨 새로운 문제? 새로운 문제가 뭐예요? 지금 길치에 대한 이야기 아닌가요? 길치에 대한 이야기, 새로운 문제를 전달하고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 번 대상의 변천 과정, 원인을 규명. 대상의 변천 과정이라면 뭔가 네모에서 뭐 동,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해서 변화하는 과정이거든요. 뭐가 변화한다는 거야? 뭐가? 뭐가 변화해? 아니죠. 특정 용어를 활용하여 현상이 나타나는 원리를 설명하고 있다. 무슨 용어? 뭐 역치값, 뭐야 어딨어? 장소세포, 씨에이원, 격자세포, 격자세포, 이러한 특정 단어들을 활용해서 원리를 설명하고 있다. 나타나는 이유가 무엇일까를 설명하고 있는 거죠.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대립하는 두 견해라뇨. 네모랑 세모가 지금 대립하고 있었어요? 아니잖아. 영향을 주고받은 관계라니까? 대립이 아니죠. 묻고 답하는 형식이 쓰이긴 했어요. 근데 오류를 지적한 적은 없습니다. 이게 오류를 지적하는 게 아니잖아요. 뭔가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건가 라는 얘기가 아니기 때문에 답은 삼 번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어렵지 않네요. 이십사 번 윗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일 번 대뇌의 측두엽, 안, 측두엽 안쪽에 해마와 내후각 피질이 있다. 찾아볼게요. 대뇌의 측두엽 안쪽에 있는 해마와 이를 감싸고 있는 내후각 피질의 신경세포. 맞죠? 슉. 맞는 얘기예요. 이 번 신경세포는 역치값 이상이 주어져야 자극에 반응한다. 이거 아까 밑줄 쳤던 이야기죠? 역치값 이상이 주어져야 자극에 반응한다. 역치값 이상이 돼야 자, 자극에 반응한다. 이렇게 연결이 되죠. 삼 번 모세르 부분은 위치를 인식하는 신경세포 영향, 아니 영향을 받았다고 했는데 뿐만 아니라라고 했잖아요. 부정한 적이 없어요. 위치를 인식하는 신경세포가 뭔가요? 위치를, 장소세포잖아요. 장소세포의 존재를 부정한 적이 없어요. 이것뿐만 아니라 위치를 파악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거리도 계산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지 얘를 부정한 적은 없다라는 겁니다. 답은 삼 번이에요.
사 번 반복과 학습을 통해, 여기잖아요. 반복과 학습을 통해 대뇌피질의 장기 기억으로 저장된다. 여기랑 연관이 되죠. 오 번 알츠하이머의 증상은 해마, 뇌후각 피질의 손상과 관련이 있다. 알츠하이머 여기 있잖아요. 길을 잃고 헤매는 알츠하이머 환자는 뇌후각 피질이나 해마가 손상됨과 관련이 있다. 뭐야 이거? 요렇게 연결할 수 있잖아요. 얘랑 얘를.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이십오 번 윗글을 바탕으로 보기에 대해 보인 반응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이 보기랑 지문을 일 대일 연결 열심히 해볼 겁니다. 최근 한 연구팀은 쥐를 대상으로 다음과 같은 실험을 하였다. 먼저 불투명한 액체가 담긴 수조를 준비하고 물속에는 쉴 수 있는 발판을 넣고, 머릿속에 한번 그려보세요. 옆에다가 그림 그려도 돼. 불투명한 액체가 담긴 수조를 준비하고 물속에는 쉴 수 있는, 물, 숨을 쉴 수 있는 수조 주변에는 위치 단서가 될 만한 다양한 표지들을 세워두었다. 이게 쥐가 있대요. 그러고 나서 정상쥐, 손상시킨 쥐, 손상시킨 쥐, 어이 잔인해. 뭐야 이게 잔인해. 인간 이렇게 잔인해. 순으로 수조에 넣어 발판을 찾도록 하는데 왜 발판이래요? 가와 다는 발판을 찾아간 반면 나는 발판을 찾지 못했다. 또 가와 다를 대상으로 단서가 될 만한 표지를 거의 없앤 뒤 발판을 찾아가게 했더니 가와 달리 다는 발판을 찾아가지 못했다. 다는 얘가 없는 거고 나는 얘가 없는 거고, 얘가 없는 게 다, 나, 얘가 없는 게 다라고 하네요. 정상적인 게 가고. 어, 요거 일 대일 연결했어요. 오 번부터 보겠습니다. 다가 표지 없이도 발판을 찾아가게 하려면 씨에이 원과 손상된 씨에이 사이의 경로를 차단해야겠군. 어, 잠깐만, 뭐라고? 이거 자, 뭐야? 경로를 차단하여 길을 찾게 하는 실험을 했더니 걸리는 시간이 처음과 비슷했다라고 하죠. 길을 못 찾는다는 거야. 경로를 차단하면. 경로를 차단하면 길을 못 찾는 거잖아요. 이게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답 오 번이네. 차단하면 길을 못 찾는다니까? 문제가 생겼대잖아. 차단하면 못 찾는 거죠. 발판을 찾아가게 하는 결과가 잘못되는 거지. 그죠? 당연한 소리야. 답은 오 번입니다. 사 번. 다에게 위치 단서가 충분히 주어진다면 발판을 찾는 훈련을 시키는데 문제가 없겠군.
스카이클래티님 어서오세요.
이것도 당연한 소리 아니에요? 단어! 아니, 단, 위치 단서가 충분히 주어진다면 이거잖아. 위치 정보를 수집하는 단계에서 충분히 주의를 기울이면 길치가 되지 않는다. 길을 잘 찾는다라는 얘기잖아요. 맞는 얘기잖아.
삼 번. 나를 통해 씨에이 쓰리의 손상 여부와 관계없이 씨에이 원이 손상되면, 자, 나 뭐예요? 나. 나는 씨에이 원만 손상시킨 쥐죠. 씨에이 원이 손상되면 발판을 찾는 것 자체가 불가능함. 못 찾았어요? 나는 발판을 찾지 못했다. 네, 찾지 못했네요. 삼 번도 맞는 얘기입니다. 이 번. 가가 적은 단서만으로도 발판을 찾아갈 수 있었던 것은 씨에이 쓰리의 장소를 회속하는 능력과 관계가 있겠군. 장소를 회상하는 능력과 관계가 있다니까? 이게 없으면 문제가 생기면 오래 걸리고 문제가 생기지 않으면 오래 걸리지 않는다는 거잖아요. 요 지문이잖아. 요 인과관계. 일 번. 가는 씨에이 원과 씨에이 쓰리가 모두 정상이어서 정상쥐잖아. 위치 정보를 온전하게 처리할 수 있었겠군. 그렇겠지. 손상된 게 없는데. 문제가 너무 쉽네요. 아까 했던 것과 비교해서 너무 문제가 쉬워. 자, 이십육 번. 기역의 문맥적 의미와 가장 가까운 것은 일 번. 최선을 다하면 좋은 일이 생길 것이다. 어딨어? 기역 어딨냐? 문제가 생기다. 문제가 생기다. 문제가 생기다네요. 좋은 일이 생길 것이다. 좋은 일 문제. 문구점 문제. 듬직하게 생겼다 문제. 얘는 누가 봐도 안 맞는다. 날카로운 옷에, 옷에 구멍이 생겼다. 문제가 생겼다. 구멍이 생겼다. 내 방. 삼, 사, 오 번은 답이 아니고 문구점. 문제랑 가까운 단어가 좋은 일일까요? 문구점일까요? 나는 좋은 일이라고 생각해요. 답은 일 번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문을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